지중해 올리브 5종을 소개합니다. 시칠리아 그린스위트 올리브를 포함 다양한 맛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상큼한 풍미 가득 베르니 씨없는 그린 올리브 절임 28% 할인된 가격으로 시칠리아 그린 스위트 올리브를 만나보세요. 7,800원에서 5,580원으로 신선한 올리브를 즐길 기회. 4위입니다. 상큼한 맛이 일품인 고야 그린 만자니야 올리브 절임 332g 용량으로 4,330원의 맛있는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시칠리아 그린 스위트 올리브의 풍미를 느껴보세요. 3위입니다. 싱그러운 시칠리아 그린 올리브 마다마올리바. 풍부한 풍미와 달콤함이 입안 가득 퍼지는 카스텔베트라노 그린 올리브를 10,750원에 만나보세요. 신선한 올리브의 매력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싱싱한 시칠리아 그린 올리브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리치스 그린 올리브 홀 피티드 405g 2개 세트를 18% 할인된 4,700원에 건강하고 맛있는 올리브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시칠리아 그린 올리브의 풍미, 이탈카르쵸피 그린 벨라디체리뇰라 올리브 절임 580ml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신선함을 가득 담아 식탁의 즐거움.